안녕하세요. 임성란의 퍼스트부동산입니다. 강원도 원주시에 위치한 준신축급 올상가 빌딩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건물은 이천십구 년 칠월에 준공된 만큼 현재 육 년밖에 되지 않은 신축급 건물입니다. 팔 미터와 십 미터 도로 코너에 위치하여 교통이 편리하고 가시성이 뛰어난 점이 특징입니다. 특히 건물 바로 뒤편에는 치악고등학교와 여러 아파트 단지가 있어 이 지역은 주 이동 동선이 형성되어 유동인구가 상당히 많은 곳입니다. 이러한 특성 덕분에 상업적 활용 가능성이 높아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본 건물의 용도 지역은 준주거 지역에 내진 설계가 적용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건물이고요. 지상 일 층부터 지상 오 층의 건물이 되겠으며 대지 면적은 삼백구십오 점 사 제곱미터, 구환산 면적 백이십 평, 건축 면적 이백삼십육 점 삼칠 제곱미터, 구환산 면적 칠십이 평, 건폐율은 오십구 점 칠팔 퍼센트이며 용적률은 이백사십육 점 이 퍼센트이고요. 연면적은 구백칠십삼 점 사육 제곱미터, 구환산 면적 이백구십사 평에 이천십구 년 칠월에 준공이 완료된 건물이 되겠습니다. 그럼 건물 내부로 들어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입구로 들어서면 좌측으로는 호실별 내부 후문이 있고요. 우측으로는 엘리베이터와 남녀 화장실이 구분이 되어 있으며 엘리베이터는 현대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오 층에서 내려보면 건물의 내부 관리 상태 역시 새 건물 수준의 상태를 보이고 있고요. 오 층은 전체를 회사 사무실에서 임차 중입니다. 사 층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사 층으로 내려가면 비상계단 역시 관리 상태 매우 훌륭한 상태로 흠잡을 곳이 전혀 없었고요. 사 층에는 전체를 스피닝 헬스에서 임차 중입니다. 삼 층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본 건물은 일 층을 제외한 상층부의 모든 호실이 테라스가 별도로 설치가 되어 호실별로 활용도가 매우 높은 점 또한 특징이 되겠습니다. 삼 층입니다. 삼 층에는 화장품 회사 사무실로 전체를 임차 중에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임대인이 좋아하는 깔끔한 업종들로만 임차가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고요. 이 층에는 총 두 개 호실로 일 호는 사무실에서 임차 중에 있고요. 옆으로 이 호는 피부샵에서 임차 중입니다.
이어서 일 층입니다. 현재 본 건물은 일 층 두 개 호실을 제외한 모든 호실은 임차가 완료된 상태이고요. 건물의 입지가 좋은 만큼 일 층 두 개 호실 임차를 맞추는 건 일도 아닐 것 같습니다. 현재 앞에 보이는 사 호는 공실이며 옆에 삼 호는 호프집에서 임차 중에 있고요. 그 옆으로 이 호는 컴포즈 커피에서 임차 중이며 옆으로 일 호는 한 달 전 퇴실한 상태로 임차를 맞추고 있습니다. 이렇게 원주시 관설동에 위치하는 올상가 빌딩에 대한 간단한 설명을 드렸고요. 매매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추가 정보나 현장 방문을 원하시면 기꺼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